차 한잔 하시겠어요? 이해인. 차 한잔 하시겠어요? 사계절 내내 정겹고 아름다운 이 초대의 말에선 연두빛 풀향기가 난다. 그리운 사람을 만나 설렘을 진정시키고 싶을 때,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싶을 때, 우리는 고요한 음성으로 차 한잔 하시겠어요? 라고 한다. 낯선 사람끼리 만나 어색한 침묵을 녹여야 할 때, 잘 지내던 사람들끼리 오해가 쌓여 화해의 대화를 시작해야 할 때도 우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차 한잔 하시겠어요? 한다. 혼자서 일하다가 문득 외롭고 쓸쓸해질 때도 스스로에게 웃으며 차 한잔 하시겠어요? 하며 향기를 퍼올린다. 차 한잔 하시겠어요? 이 말에 숨어있는 사랑의 초대에 언제나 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.